저는 여기 음식이 안 맞아서 하, 마지막 음식도 스파게티로. 어, 저, 저, 저. 바이바이.
Bye bye.
<laughs> Yeah, see you.
Okay. See you next year.
Yeah. 오늘은 저희 트레킹의 마지막 날입니다. 여기는 뱀부고, 저는 오늘 뱀부에서 지누단다라는 곳까지 가서 거기서 지프를 타고 다시 포카라로 갈 예정입니다. 예. 지누단다가 그 온천이 있는 지역으로 좀 유명해요. 예. 근데 온천을 안 할 것 같아요. 지금 포카라가 날씨가, 아니 지금 여기가 날씨가 좀 더워요. 제가 도착하면 아마 한 시, 두 시 정도 될 것 같은데 날씨가 덥기 때문에 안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바로 지프를 예약해서 포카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여유 있게 가고 있습니다. 여유 있게 정말 마지막 날이니까. 구름에 딱 가려져 있네요. 이제 진짜 마지막이네, 보는 게. 당분간은. 와, 저쪽들은 산이에요. 산인데 지금 구름, 운해라고 해야 되나? 예, 구름의 바다, 운해에 지금 쫙 가려져 있는 거예요. 멋있어. 오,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요. 어쩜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좋지? 우리나라 봄, 가을 날씨예요. 딱. 어, 아침에는 여기가 난방 시설이 없다 보니까 조금 쌀쌀하고 해만 뜨면은 따뜻합니다. 선선하고, 해 뜨면 따뜻하고 이렇게 그늘에 들어오면 선선하고 아주 좋아요 지금. 왜 비수기지 지금이? 이 신라면은 어딜 가나 있는데 이 큐렌트라고 현재, 현재 누들 국수, 이건 처음 봤어. 네. 아마 여기서 자체 제작하는 거겠죠? 네팔에서? 네. 백숙. 나 오늘 내려가서 치킨 먹어야겠다. 치킨 먹어야지. 나마스테. 아, 배고파.
Hello.
<laughs> 나마스테.
Namaste. You come back?
Oh, looks nice. Yeah?
You come back?
Yeah.
Uh, you and me meet up.
<laughs> 바이바이. 이제 내려가서 저 다리를 건넌 다음에 이렇게 위로 쭉 올라가서 저 산을 한번 타서 넘으면 촘롱으로 가서 지누단다로 가 빠지는 길이 나옵니다. 우와, 나 말 저렇게 누워있는 거 처음 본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말도 저렇게 누울 수 있구나. 애들 숨 쉬는, 숨 쉬는데 불편하지 않을까? 여기 지금 습기랑 침 같은 게 다 차가지고 똥꼬 다 떨어지고 있어 계속. 네. 왜 이렇게 놓지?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. 귤. 다 올라왔다. 아, 다 올라왔고 이제 진우로 내려갑니다. 진우를 통해서 진우단다라는 곳을 통해서 포카라로 갑니다. 구름이 좀 있어서 트레킹 하긴 편했어요. 덥지 않아서. 근데 이러면은 아침에 일출 일몰 보기가 애매해지거든요. 네. 지금 오늘 위에 올라가신 분들은 아마 일몰 못 보실 거예요. 지금 구름이 많아가지고. 네. 전 다행히도 일출 일몰을 모두 다 봤습니다. 음, 나만 아니면 돼. 그 여기 이쪽 히말라야 쪽 사시는 분들 아니면은 여기 산 올라가는 건 네팔 사람들도 힘들어합니다. 예. 엄청 힘들어해요. 엄청 힘들어하면서 올라가요 지금 보면. 예. 어디로 갈지 안 정해주니까 가만히 있는 거 봐. 착하네. 어, 얘네 안 움직이고 있어. <laughs> 어, 움직인다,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올라가, 올라가. 못 갑니다 이러고. 지금 얘네 때문에 못 가요, 못 가. 겁나 웃겨. 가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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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이! <laughs> 아, 겁나 웃기네 이거. <laughs>
아?
이게 아마 이백사십칠 미터인가? 거의 이백오십 미터 가까이 돼요. 음, 제일 긴 다리 건너보겠어. 이런 거 하도 많이 건너가지고 솔직히 이제 뭐 무섭지도 않네요. 예. 풍경이래요. 예. 무섭지도 않습니다 이제.
이제 여기서 지프를 구해서 타고 가면 됩니다. 우선 귤이랑 사이다 좀 먹고. 지프 타는 사람이 없대요 지금. 비수기라 사람이 없어요 여기에. 저 혼자 가는데 팔만 원 달랍니다. 걸어가는 거는 한 사십 킬로미터 돼요. 산길로, 그러니까 또 한 고도 막혀서 한 산 두 개 타고 가, 가더라고요. 팔만 원 낼 바에 걸어갑니다. 트레킹 일정 추가. Go go.
Going, my friend.
No, I don't have money.
Wait, more people coming and go sharing.
I know, but I don't know when, when to come here.
More people coming, one people, two people coming. And go sharing.
I heard that three hours by the walk.
Three hours drive, Pokhara.
I three hours by the walk.
Nayapul?
Is, is there local bus?
Nayapul?
I heard that.
Nayapul, yeah, no, three hours, five hours here to Nayapul.
Five hours?
Yeah.
Okay.
You wait, more people coming and go sharing.
Five hours?
Yeah, five hours.
I have no time. I have... Namaste.
Namaste.
<laughs> Nayapul? Ooh, okay. Thank you. 나야폴 가지 뭐 그냥. 씨. 다섯 시간 뭐. 씨. 아, 괜히 천천히 왔네. 이럴 거면 빨리 올걸. 씨. 진짜 인생 맘대로 되는 거 하나 없습니다. 오늘부터 제가 숙소를 잡아놔서 포카라에 무조건 가야 돼요. 숙소비를 버릴 수 없잖아. 어, 무조건 가야 돼. 그래서 버스 타는 데까지 최대한 빨리 가, 가봐서 버스를 구해보겠습니다. 그거 제가 다 끝났다 생각하고 천천히 천천히 왔거든요. 그랬으면 안 됐어. 어, 좀 서둘러야 됐어. 아, 지프차 아저씨를 중간에 만나가지고 이천에 이천에 저거 보고 탔습니다 그냥. 예, 다행이에요. 어, 운이 좋았어요. 운이 좋았어. I heard that he said he, he said me uh, eight thousand.
Ah, eight thousand.
Yeah, but I I have only two thousand.
Yeah.
Uh, sorry, I go to Gundruk, Gandruk. Yeah, <laughs> but you saved me. Thank you.
I go to Pokhara, okay?
Yeah, yeah, direct Pokhara.
Direct Pokhara.
Okay. 아, 운이 너무 좋아요, 진짜. 운이 너무 좋아. 아. 저 있을 때는 하늘도 맑았는데 지금은 so cloudy.
Yeah, cloud.
Yeah, cloudy.
Uh, morning clear.
Yeah.
Morning clear. Uh, after cloud.
음. 아침에 맑은데 오후 되니까 아.
이렇게 트레킹을 마치고 포카라에 왔습니다. <laughs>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는 걸로.